십이월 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으로 뿌리를 알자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인생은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사 절에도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리셨사오니 주의 목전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것입니다. 말씀합니다. 언젠가는 돌아갈 인생이 뭐 그렇게 구구하게 할 말이나 있겠냐, 뭐 그 정도 말씀이죠. 다른 말로 하면 그렇게 돌아가야 할 운명적이니 잘 살아야 하지 않겠냐, 그런 말이기도 하죠. 허투루 살다가 정작 죽음의 문턱을 넘으며 눈앞에 닥치게 될 상황에 놀라서 심장이 얼어붙는 그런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그에 대해서 히브리 구 장 이십일 절에는 한 번 죽는 건 사람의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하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덤덤하게 말씀합니다. 사실 자신이 한 번은 돌아가야 될 운명과 그 뒤에 따라오는 삶의 당연한 규결인 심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그 심판을 무사히 넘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을 한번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하나님조차도 걱정할 만큼 그 두려운 것이 심판 뒤에 오는 결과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 이 일을 예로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걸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말씀합니다. 구원받으라 이거예요. 이렇게 두려운 일을 적나라하게 얘기해도 구연동화 듣듯이 가볍게 듣는 이들이 있잖아요. 참으로 놀라운 배짱들입니다. 지옥 불못 불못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마 그 정도 배포는 돼야 되는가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지으시고 그곳에 살게 하셨잖아요. 근데 악한 사단이 멧돼지가 꽃밭을 밟아버리듯이 그만 망쳐놓은 거예요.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도 대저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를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걸 만드셨으며 그걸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말씀합니다. 그렇게 버려진 듯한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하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이들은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으라고 하시고 구하고 찾는 자는 그 쉽사리 찾고 얻게 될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사십오 장 십구 절에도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그러지 아니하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말씀합니다. 뭐 그냥 쉽다는 거예요.
구원은 선택이 아니라 절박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 그거야말로 완전한 절망임을 알아야 되겠지요. 구원의 열매가 실망, 실감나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사는 거예요. 영생천국이 지옥보다는 좀 낫겠지 하는 그런 정도의 생각을 하니까 지금처럼 살아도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 전부를 던져서라도 구해야 되는 절대적인 것이 영생임을 깨닫게 된다면 지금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말씀합니다. 영생 천국은 자기 자신의 소유한 그 모든 것, 그걸 다 들여서라도 차지해야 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심지어 자기 육신의 생명을 버려서라도 구해야 되는 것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도 두고 가면 다 남의 것이 될 쓰레기 같은 것에 목숨 걸면서도 주를 위해서는 심장 근처 살 한 근 베어내듯이 그렇게 인색합니까? 스스로 참 유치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헛된 유명세와 체면과 거칠을 따라서 믿음을 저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일흔아홉 먹은 일 년에 성경 십 독을 한다는 권사라는 분이 주일 예배 젖혀놓고 아침부터 빨간 립스틱 바르고 팔십사 먹은 애인이 타고 온 승용차를 오르며 흥분에 떠들고 가는 그런 모습을 어제 봤습니다. 믿음의 뿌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오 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그런 이들이 다 돼서 모두 구원의 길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